안녕하세요. 오늘은 요리 초보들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매콤달달한 낙지볶음 알려드릴게요. 흐르는 물에 낙지를 잘 해동시켜주세요. 밀가루 또는 굵은 소금으로 문질러 닦아주세요. 흐르는 물에 여러 번 헹궈주세요. 헹궈진 낙지는 이제 잠시 놔두고 특제 양념장을 만들러 가보실까요? 고춧가루 네 스푼, 설탕 두 스푼, 다진 마늘 두 스푼, 진간장 다섯 스푼, 물엿 세 스푼, 굴소스 반 스푼, 마지막으로 후춧가루 살살. 야채도 손질해봅시다. 청양고추 두 개 매우면 한 개만 넣어주세요. 대파 한 대, 양파 한 개, 마지막으로 당근 반 개. 야채는 기호에 따라 넣으셔도 됩니다. 손질된 야채와 양념장. 본격적으로 요리를 시작하기 전 씻어준 낙지를 끓는 물에 오 초에서 칠 초 데쳐주세요. 프라이팬에 식용유 한 바퀴 둘러주세요. 중불에 준비한 특제 양념장을 넣고 잘 볶아주세요. 볶아볶아. 준비한 낙지를 넣어주세요. 볶아볶아. 어느 정도 낙지에 양념이 배면 단물로 바꾼 뒤 야채 넣고 이 분 동안 볶아주세요. 볶아볶아. 콩대가루 살살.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르는 낙지볶음 완성.